안녕하세요. 인천시 연수구을 송도국제도시와 동춘 1, 2동, 옥련 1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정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주택은 공공재예요. 그러니까 이 주택을 가지고 돈을 벌거나 주택을 가지고 투기나 어떤 장난을 쳐서는 안 돼요. 절대로. 다주택자들, 특히 투기 세력에 대해서는 엄단을 해야 된다. 세금으로도 그렇고요. 금융관계도 그렇고 모든 방법을 통해서라도 정부에서 다주택자, 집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투기하는 그런 집단 세력에 대해서는 엄하게 모든 정부의 공권력을 동원해서라도 잡아야 된다 생각하고요. 대신 1가구 1주택자들, 그야말로 내 집 하나 가지고 10년, 20년 살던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갑자기 이제 세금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예를 들어서 너무 비싼 집은 안 되고 우리가 볼 때 이제 일반 국민들이 보유하고 있는 집들, 그것도 이제 한 보유기간이 20년 정도 되고, 지금 이제 실거주 요건은 없어요, 세법에. 그런데 이제 실거주 한 15년 정도 되고, 그렇다면은 한 90%까지 세금을 감면해주면 어떠냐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1가구에 1주택이 실거주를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신 다주택자를 투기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그 세력에 대해서는 세금이라든지 모든 방법을 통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저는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세금 등 지금 이제 조세정책, 또 어떤 이제 LTV나 이제 그 금융 규제, 대출 규제 등등은 이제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이고요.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만 가지고는 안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다시 말해서 진짜 실수요자들이 있거든요. 그 대출이라든지 세금을 통해서 이렇게 압박을 하고 어렵게 만드는 것은 다주택자들, 투기 세력에 대해서 하는 거고, 진짜 실수요자들도 꽤 많으니까, 하나의 시장이니까, 그 시장에서 이제 수요를 눌러야 되지만 공급도 늘려야 되거든요. 그래야 거기서 이제 가격이 잡히고 내려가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줄기차게 공급 대책 중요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지난번에 포함이 됐죠, 공급 대책이.
서울에 집값이 뛰었고 서울에 또 꼭 필요한 인기 있는 지역의 집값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저는 용적률을 예를 들어서 뭐 700%, 800%, 1000% 올리더라도 높이 지어가지고 뭐 7층, 8층이면 어때? 100층을 지어서라도 공급을 늘리면 되고 거기에서 나오는 불로소득이 커지는 것은 환수하면 되는 거죠. 임대주택은 계속 늘려야 돼요. 국토부나 LH, 특히 LH에서 신경 쓰는 건 임대주택을 해야 돼요. LH에서 나서가지고 일반 건설사들이 할 수 있는 아파트 공급에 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LH가 임대주택에 올인해가지고 임대주택에 살더라도 쾌적하고 깨끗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관리를 해주고 그걸 건설해서 관리하고 지켜줘야지. 그런 임대주택을 뭐 100만 호든 200만 호든 건설을 해야죠. 근데 그걸 있는 것도 제대로 관리를 안 하고 건설하는 것도 제대로 LH 같은 데서 건설 안 하면서 그냥 그 어디다가 임대주택을 막 계속 짓겠다 늘리겠다 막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분양하는 사람 임대주택하고 충돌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거기서 경계선을 가지고 학교 같은 것도 자꾸 다툼이 생기고. 저는 임대주택을 지금이라도 정부에서 나서 국토부나 LH 거기에 진짜 올인하다시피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금도 있잖아. 그걸 가지고 지금 있는 임대주택도 조금 개보수를 해서 살기 좋게. 뭐 그렇다고 무슨 엄청나게 좋게 되는 게 아니고 빗물은 새지 않아. 곰팡이는 생기지 않아야 되잖아. 응?
최소한.
최소한의. 이제 마지막으로 그 공급을 늘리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이제 서울에 땅이 제한돼 있잖아. 그 제한돼 있는 땅에 아파트를 더 지을 수가 없으니까 공급이 안 되고 전부 서울에 들어가서 살라고 하니까 결국 왜 서울에 들어가서 살라고 그랬지? 젊은 분들이 특히 직장 가지고 30, 40대가 여기 송도에서 인천에서 출퇴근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송도에서 GTX가 개통돼가지고 여기서 서울역까지 27분, 여의도까지 23분 걸린다고. 그러면은 굳이 거기 가서 뭐 응? 10억이 넘는 그 아파트 살려고 빚내고 어렵게 생활할 수 필요가 없잖아요. 정부에서 GTX A, B, C, 뭐 D, E 몇 개를 더 건설해서 그거 하는데 민자 동원하면 되니까 정부에서 들어가는 돈은 전체가 예를 들어서 뭐 20조가 들어간다. 그러면 정부에서 들어가는 돈은 한 10%에서 20%만 되거든. 나머지는 민자가 쓰거든요. 그게 하자. 그게 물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반론하는 사람, 이게 주장을 하면 반론하는 사람도 있어. 뭐냐? 너무 수도권에 좋게 만들어놓으면 수도권으로 계속 집중이 된다. 그렇지 않으면 수도권 집중이 심해지는데 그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건 견해를 달리요. 뭐 지역 균형 개발을 위해서 여러 가지 공공기관 이전하고 등등 그건 추진하면 되고, 또 수도권에 사는 또 분들의 그런 예를 들어서 교통도 기본권인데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잖아요. 제가 선거할 때도 얘기를 했는데요. 그 <laughs> 둘 다 교자로 시작해요. 교육과 교통. 보면은 이제 송도국제도시에 오신 분들이 이제 젊은 20대도 계시지만 30대, 40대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교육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에 학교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계속 젊은 분들이 이제 아파트 이제 새로 입주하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학교가 부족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가 부족해요. 중학교, 고등학교를 더 지어야죠. 근데 이제 교육감님하고 얘기해보면은, 많이 다퉈요. 우리 송도 국제도시 지역은 학생이 계속 늘어나는데 학급이 부족한 것도 알고 있고. 근데 이제 인천 요 인근에 있는 다른 구에 있는 학교들은 인구가 줄으니까 학교가 교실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도 한 500명에서 700명 정도 고등학생들 이 송도 밖으로 한 3, 40분 정도, 길게는 한 50분 걸리는 지역에 학교가 있다고 그러던데. 그래서 제가 교육감님한테도 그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우리 교육감 자제분이, 응? 송도 사는데 한 40, 50분 거리에 있는 고등학교를 다니고 옆집에 있는 학생은 그냥 한 5분, 10분 거리에 있는 학교 다니고 그때 불만이 없겠습니까? 괜찮으세요? 그랬더니 대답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다른 지역에, 옆에 지역에 학교 교실이 남는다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야 된다 하는 것은 행정 편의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거예요. 공무원 입장에서, 교육청 입장에서, 교육부 정부 입장에서, 국민의 입장에서, 학부모 입장에서 생각하면 안 맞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기 학교를 더 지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안을 제시한 거는 교육부, 교육청 혼자 해결이 안 될 테니까 거기에 학교 교실 좀 남으면 그 주민들의 복지라든지 평생 학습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목적으로 쓰도록 하자. 그래서 국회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교육부 혼자만 가지고는, 교육부는 이제 학교 하는데 다른 목적으로 쓰는 건 뭐 행정자치부라든지 뭐 문화관광체육부라든지 이런 데하고 관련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국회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기획재정부가 그런 걸 총괄하는 경제부처니까, 총괄경제부처니까. 근데 문제가 이제 학교를 이제 국립학교 같은 경우에 땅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해양상고, 첨단 1고 뭐 이런 땅이 있는데 그 학교 짓는데 한 300억 정도 들어가, 300억 안팎이요. 근데 이제 돈이 300억 정도 들어가면은 그걸 교육부에 이제 중투심이라 거기를 통과를 해야 된대요. 근데 그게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중투심은 중투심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재원은 이제 송도에 개발 이익 나오는 걸 가지고 학교 짓는데 그 돈을 쓰자. 그래야 이제 관련 법 개정을 추진 중에 있고, 경제청장님이나 인천시에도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교육감님한테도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해양 상고하고 첨단 1고, 해양 상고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 새로 809 들어오는 그 지역에 지금 추진 중이고, 첨단 1고 같은 경우는 이제 509 송도 3동에 입주가 다 끝났어요. 근데 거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거든요. 고등학교 부지만 딱 만들어 놓고 계속 비어있는 상태인데, 그렇게 학교 부지까지 만들어 놓고 아파트 주변에 입주가 다 끝나 송도 3동 주민이 5만 명이 넘는데, 그렇게 해서 학교 앉아가지고 다른 데로 학교 다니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학교가 아파트 건설할 때 같이 건설이 되도록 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송도 같은 지역에 개발 이익이 나오면 그 개발 이익을 학교 건설에 쓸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 문제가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교통 문제인데, 교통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제 지역구, 여기 송도국제도시 같은 경우는 정말 살기 좋아요. 쾌적하고 아침에 자전거 타고 아침에 걷고 참 좋아. 근데 문제는 이제 저는 매일 경험하지만 여기서 여의도 간다든지 그러면은 벌써 제 차를 타고 다니지만 1시간 반 정도 출퇴근 출근 시간에는. 그러니까 대중교통 타고 제가 이제 기차 타고 서울역 광화문 다닐 때는 한 두 번, 미니멈 두 번 아니면 세 번 갈때 때도 있는데, 그럼 거의 한 2시간 가기가 서울역까지 기차 간 거예요. 너무 어렵잖아요. 출퇴근이 거의 서울 도심으로는 불가능해요. 내부의 교통 문제도 좀 있지만 특히 이제 밖으로 교통 문제가 있고 하니까 GTX 건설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이게 GTX B 노선이거든요. 작년에 예타 통과했고 지금 이제 민자 적격성 조사를 이제 했는데, 이제 수요 등등 감안했을 때 그 타당성이 민자 적격성 조사가 좀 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며칠 전에 내가 부총리한테 얘기를 했고요. 국정감사 질의를 통해서 부총리께서 최대한 빨리 추진되도록 하겠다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국회에서 동의 절차를 밟아서 추진을 해서 하여튼 가능한 빨리 착공을 22년 상반기에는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착공을 해서 추진하면은 한 4년 정도 걸리면, 민자 사업을 하면 좀 빠르니까 그것은. 그 사이에 이제 오래 걸리니까 M버스가 문제거든요. M버스가 문제인데. 근데 버스 같은 경우 승객이 한 40% 줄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배차 간격을 늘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승객 입장에서는 20분 만에 오던 게 10분 만에 오던 게 두 배씩 기다려야 되고 하니까 계속 승객이 또 줄죠. 줄이니까 버스 합치면 또 어렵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준공영제 형태로 하든지 아니면은 지원을 좀 해서, 저는 이제 교통도 굉장히 중요한 국민의 기본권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M버스 사업체들, 지금 M버스 사업체 인천시 같은 경우는 국토교통부에서 너네는 국토교통부에서 해라, 우리 인천시는 모른다, 이제 그런 반응도 좀 보이는데, 뭐 국토교통부도 이제 좀 책임을 져야 되지만 인천시도 저는 책임이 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인천 시민들이 타잖아요. 그걸 국토교통부에서 한다, 우리는 몰라, 이렇게 할 수는 없죠. 당장 인천 시민들인데. 정부에서 한시적으로 이런 코로나라는 좀 전대미문의 어려운 시기에는 버스를 좀 지원해줘서, 그리고 버스업체를 지원한다고 해서 버스를 타는 국민들을 지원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M버스 같은 걸 좀 많이 다녀야 되고, 송도 내부에는 이제 트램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송도 내부 트램이, 송도가 이제 굉장히 좋은데 자가용을 가지면은 참 편한데, 대중교통 수단이 조금 불편해요. 그러니까 송도 내부에서 이쪽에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는데 차로 가면 한 10분이면 가는데 버스 타면은 거의 뭐 한 40분, 50분 걸리는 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트램을 연결해가지고 개선하고. 화물차 주차장은 그건 안 돼요. 저는 작년부터 지금까지. 그거는 인천시가 나빠요. 그리고 다른 지역에 갈 수가 있고, 그 좋은 땅에 구공개 센터에 화물차 주차장을 만든다는 건 이해가 안 가요. 그 이제 이달 30일 날도 이제 주민 간담회, 제가 동별로 주민 간담회를 매달 하거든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난달은 못했고, 그 지난달도 하는데, 이제 주민 간담회 통해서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그 SNS 통해서도 하고, 카페들 있잖아요. 각 지역에 있는 카페들. 뭐 그런 카페를 통해서도 하고, 오프라인, 온라인 다 통해서 하는데, 지금 의견들이 부딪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를 뭐 지하로 해야 된다? 지상을 해야 된다? 그건 조금 의견이 엇갈리는데 거의 없죠.
옥련동에 그 중고자동차 매매단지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넓은데 그걸 이제 이전시키기 위해서 많이들 얘기를 했었는데 그동안 아무런 결실이 없었는데 제가 하여튼 관계전에 한방공설길에서 강가되는 기관을 인천시랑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금년 말쯤 올해 구체적으로 발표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고자동차 매매단지가 이전되는 걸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고요. 그 이전되면 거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를 여러 가지를 좀 논의를 시작을 하는데, 그게 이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주민들의 주거환경 개선, 송도 옛날 유원지 복원, 문화시설, 상업시설 이런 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 굉장히 이제 큰 지역 그 현안이죠. 그래서 그걸 지금 가닥을 잡아서 이제 풀어가는 단계에 있고, 그 옆에 부영단지는 현재 소송 중이라, 인천시하고 소송 중이라 그거 끝나는 대로 그걸 할 거고, 그다음에 동춘동 쪽에 주차장이 부족해서 이제 지금 막 그 주차장 새로 공사해서 많이 늘려놨는데, 더 중요한 거 하나는 동막역에 에스컬레이터가 없어요. 그 어르신애들도 많은데 동막역 에스컬레이터 건설하기 위해서 인천시 교통공사, 인천시, 그다음에 국토교통부 지금 얘기를 기재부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또 굳이 이렇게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안 하고요. 그 전에 이제 지금 말씀하신 지방선거 있잖아요. 지방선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연수갑이다 을이다 하는 게, 지방선거는 국회의원은 둘 뽑으니까 의미가 있지만 지방선거는 굳이 그걸 그렇게 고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송도가 지금 한 17만 명 가까이 되는데 그때 되면 20만 명이 될 거다. 그러면 송도국제도시 구의원이 둘이면은 구의원 셋을 뽑으면 되고, 지금 송도국제도시를 뭐 하는 사람이 김철 의원, 시의원 한 명인데 두 명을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거는 뭐 갑을의 문제가 아니고 인구가 늘었으면 20만 명의 도시가 된다면 시의원 한 명 가지고 부족하면 두 명 뽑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주민의 대표성 차원에서 비례 차원에서 형평성 차원에서 뽑으면 되는 거죠. 제 생각에서 갑을 뭐 이런 개념으로 지방선거 때 뭐 어디를 떼준다 하는 거는 그건 이제 국회의원 선거 때 검토를 해볼 만한 사안인데 시간이 많이 남았고, 지방선거는 갑을에 관계없이 뭐 주민 숫자가 만들었으면 시의원 한 명 추가하고 구의원 한 명 추가하고, 송도국제도시 20만 도시가 되니까 지금 구의원 2명 가지고는 부족하다. 그러면 3명, 시의원 한 명 가지고 부족하다 하면 2명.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제가 당선된 지는 한 6개월 돼가고요. 의정활동 시작한 지 한 4개월 정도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국회의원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소통하면서 또 제 국토교통부와 인천공항 사장을 하면서 가진 경험 이런 걸 모두 살려서 우리 연수구을 송도국제도시와 동촌 1, 2동, 옥련 1동의 발전뿐만 아니라 인천시 전체의 발전과 인천 시민들의 여러 가지 행복한 또 복지 증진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쳐서 노력하겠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